어차피 타이어 교체 주기가 된 상태에서 휠까지 같이 바꾼 상황이라서 지금 작업을 진행할 차량은 그랜져ig고요. 어, 십구 인치 휠 교체하고 타이어 교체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기존에, 어, 타이어도 마모도 많이 진행이 되셨고요. 이렇게 포트홀을 밟으셔서 타이어 옆구리, 그 sidewall 부분이 포드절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휠을 교체하면서 타이어까지 같이 교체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기존에 사용 중이시던 휠, 어, 아무래도 주차 기스가 좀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도장 복원된 그랜져ig 순정 휠로 바로 교체를 맞교환 방식으로 진행을 해드릴 겁니다. 교체해드릴 휠은 그랜져ig 십구 인치 정품 휠이고요. 어, 도장 복원이 완료된 휠로 맞교환 장착을 진행해 드릴 겁니다. 휠 컨디션은, 어, 상당히 좋습니다. 순정 휠 출고할 때와 동일한 색상과 색감으로 도장이 완료가 된 제품입니다. 기존의 순정 캘리퍼, 어, 휠 타이어를 탈거해 놓고 보니까 녹도 많이 쓸어 있고 변색이 돼 있는 관계로 차주분께서 어떻게 좀 조치를 취해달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해드린 작업은 캘리퍼 도색까지는 아니고요. 어, 녹슨 부분과 그 다음에 변색된 부분을 이렇게 스프레이 라카로 조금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장착해드릴 타이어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마제스티 나인 동일한 타이어 패턴으로 장착을 도와드릴 겁니다. 네, 그랜져ig 십구 인치 휠 교체 타이어 장착 작업이 완료가 돼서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타이어 교체 주기가 된 상태에서 휠까지 같이 바꾼 상황이라서 아무래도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덜 되실 것 같고요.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지실 것 같습니다. 네, 서울에서 방문 주신 우리 그랜져ig 차주분 휠 맞교환 장착 타이어 교체 작업 완료가 돼서, 어, 작업을 마무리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그랜져ig, 제네시스 이런 시리즈 차량들 같은 경우에 휠이 이렇게 크롬 색상으로 나옵니다. 크롬 도장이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일반적인 복원 수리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작업해 드린 것처럼 맞교환 장착으로 작업을 많이들 하십니다. 휠 맞교환, 타이어 작업 마무리를 짓겠습니다.